어, 오늘은 반대쪽을 일부 또 보강을 하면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 어, 조수석 쪽 일부를 보강을 하고 지져놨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요 운전석 쪽 일부 파츠를 또 지지고 보강을 할 계획입니다. 파츠별로, 부위별로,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가공을 해야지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 작업이 바디 보강이 어느 정도 이제 이루어지고 나야 저 연료탱크 자리 리어 쪽 저 부분도 가공을 해야지 되고, 프론트 관련된 요 인터쿨러라든지 여러가지 요쪽 부분에 진행되는 그 부분도 가공이 들어가는 순서가 될 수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요런 부분에서 그냥 무조건 다 잘라갖고 진행을 해놔버리면 변형이 가갖고 뭐 여건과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. 철판 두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철판 양산품에 적용되는 철판 두께보다 보강하는 그 철판 두께가 네다섯 배씩 다 강하고 부위별로 또 파츠별로 속 쪽에 보강 철판은 칠 티 정도 철판이 들어가면서 절곡이 들어가서 그 안에 들어가고 겉에는 한 이 점 오 티에서 이제 삼 점 오 티 요 사이에 철판이 그 이제 표면을 이렇게 감싸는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진행하듯이 제가 바디 작업을 하고 용접을 하고 진행을 하고 나면 이너 코팅제부터 시작해 갖고 부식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자재는 아끼지 않습니다. 그런 식으로 바디 도색까지 끝나는 그런 부분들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저도 제가 이렇게, 어, 만들어 놓은 차가 쉽게 부식이 일어나고 뭐 망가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마무리까지를 어찌됐든 제 나름대로 소신껏 하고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조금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런 식으로 이제 서로 이제 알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고 고맙죠. <laughs> 차근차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